예, 반갑습니다. 도선철학관입니다. 네. 아, 오늘은 어, 운명의 십이 운성, 운명의 별 어, 여덟 번째 예, 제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왕은 어, 유아기를 거쳐서 청소년기를 넘기고 어, 성인으로서 사회 기반을 잡고 한 가정을 이루어서 자식을 놓고 그 자식을 출가를 시킨 후에, 출가를 시켰으면 이제 홀로가 되게, 홀로 되겠죠. 예. 옆에 아내가 있으면은 다행이고, 또는 남편이 옆에 있으면 다행이고, 그 아내, 아내나 남편이 자기 명을 다 못하고 이 세상을 하직할 경우도 있겠죠. 어, 성인 때 열심히 열심히 어, 일을 해서 돈을 벌여서 그 돈으로 자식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자식에게 아낌없이 주고, 키우면 키우면서 또 모든 것을 주고, 예. 자, 아내가 또는 남편이 또 먼저 이 세상, 이 세상을 떠났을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자식이 출가하고 나니까 모든 어, 책임과 의무를 다 하고 나니까 남는 거는 자기 인생의 몸 육신만 남게 되겠죠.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고 나니까 남는 거는 육신만 있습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살아오면서 모든 산전수전, 어, 누가 그러대요? 공수전까지, 산전수전 아니까 공수전까지 겪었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어서 뭐 공수전까지 겪었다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힘든 인생을 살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든 인생, 스스로 자립을 해서 한 가정을 이끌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열심히 피땀 흘려서 벌인 것을 자식을 위해서 모두를 썼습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빈털터리예요. 그래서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뭐 빈털터리예요. 가진 게 없어요.
예. 그런데 산전수전 모든 것을 다 겪다 보니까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많은 경험이 있으니까 그 자식을, 자식을 위해서 이제는 자기의 경험을 가르쳐 줍니다. 자, 십이 신살에서 마지막 열두 번째 화개살이라고 있었죠. 화개살이 무엇이냐면은 지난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동쪽에서 새로 떠오르는 미래의 자기 자손에게 가르쳐 준다 그랬죠. 그래서 이 장년도 마찬가지로 어, 지나온 과거의 모든 경험을 했던 산전수전 이런 것을 모두 경험했던 것을 자식들에게 하나하나 일러주고, 이제는 줄 것이라고는 정신의 정신력 그리고 경험 이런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자식한테, 자식한테만 가르쳐 줄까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가르쳐 줍니다. 네. 자기가 경험했던 거 이런 것을. 그래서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혼자 살고 있으면서도 아내나 남편이 먼저 이 세상을 떠나고 혼자 외롭게 있으면서도 세상의 모든 이치를 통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존심은 굉장히 강해요. 자존심이. 모든 것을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오로지 그 자존심 하나 갖고 살아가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자존심이 매우 강해요. 자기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안 봅니다. 그래서 자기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자기의 어, 허점을 나무라거나, 장년에 있는 사람들이 허점이라는 것은 인생 살아온 그 부분에 대한 허점이거든요. 자신도 알아요, 그 허점을. 자신도 누구보다도 더 그 허점을 잘 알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자식을 위해서 줬기 때문에 그 허점을 보완을 하고 새롭게 어, 가꾸어야 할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주고 없는 빈털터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남는 거라고는 오로지 그 자존심 하나밖에 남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자존심이 굉장히, 자존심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자존심 때문에 남한테 돈을 빌리러 가지도 못해요. 남한테 돈을 빌릴 줄을 몰라요. 남한테 뭔가를 구걸을 할 줄 모릅니다. 그냥 그 자존심 하나로 끝까지 버텨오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어, 싫은 소리 할 줄 모르고, 그리고 어, 남한테 어, 시키지도 못해요. 이것 좀 해주소, 저것 좀 해주소, 이렇게 부탁을 할 줄 모릅니다. 부탁을 하느니 오히려 자기가 해버리고 말지. 부탁을 했는데 부탁을 안 들어주면은 엄청 서운하죠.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힘들게 힘들게 부탁을 했는데 안 들어줘봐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러니 속상할 바에야 아예 애시당초부터 부탁을 안 하는 거예요. 특히 돈 문제, 예, 돈 문제는 이 사람이 거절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아예 말을 안 꺼냅니다. 예, 그리고 형제지간에도 굉장히 어, 그런 부분에, 자존심 부분에 있어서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형제지간에도. 예, 그래서 형제지간에도 상처를 받, 받기도 하고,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어, 자기 자존심에 상처를 받는데, 그 상처를 받으면 형제, 부모는, 부모는 부모니까 아무리 부모가 자신한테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상처를 줬다 하더라도 부모는 안 볼 수는 없죠. 부모니까 봐야 되겠죠. 예, 왜 그 사람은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도리는 알아요. 자기가 어떤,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할 도리는 압니다. 그러나 그것을 남한테 시키진 않아요. 자기 스스로 해버리지. 그러다 보니까 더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좀 남들한테도 좀 시키고 남들한테 부탁도 좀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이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절대 남한테 부탁이나 어려운 말 이런 거는 할 수, 할지도 못하고 할 줄도 모르고, 하게 그런 말을 해서 거절을 당하면 어쩔까라는 그런 어, 염려를 먼저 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남에게 해를 꾸부릴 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어, 비어 있습니다. 뭐가 비어 있느냐고요? 돈도 비어 있고, 예, 가족도 비어 있고, 어, 여러 가지 때에 따라서는 집도 없이 혼자 어, 노숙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노숙자의 경우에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간혹 보면 있어요. 예. 운이 아주 좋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 중에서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의 경우에는 어, 큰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게 왜, 왜 기업을 운영하느냐? 경험이 풍부하니까 그 기업을 잘 운영할 줄 알아요. 그런데 단점이 뭐죠? 남을 부리물 줄 몰라요. 남을 부리물 줄 모르다 보니까 스스로 힘든 인생을 살아가요. 사람은 사람을 잘 어, 이끌 줄 알아야 되는데, 이끌어낼 줄 알아야 되는데 사람을. 근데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사람을 잘 이끌어서 어떻게 어, 고소, 요소 요소에 잘 배치를 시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기업하는 사람들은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 중에서 기업하는 사람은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자기가 해버리는 경우도 있고, 밑에 부하 직원이 알아서 알아서 이렇게 대처를 해주는 직원들도 있는가 하면은 또 그렇지 못하고 어, 눈치 보는 그런 직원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 그 사업하는 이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사업을 하면은 조금 고달픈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사업을 한다면은 조금 말겨야 돼요. 모나게 말게 됩니다. 그 자존심이 강해서 원래 사업을 하려면은 그 자존심을 다 버려두고 나와야 되는데 자존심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그 자존심을 못 버리니까 이 사업을 하려면은 정말로 속에 있는 것까지 다 어, 씻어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래서 사업은 맞지는 않아요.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그래서 큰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법인 기업을 해요. 어, 큰 거, 자, 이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이 큰 기업, 법인 기업을 합니다. 그래서 굳이 자기가 안 나서도 어, 주변의 사람들이 같이 나서, 스스로 나서주기 때문에 그래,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년에 해당되는 사람은 제왕, 어, 장년, 예, 제왕에 해당되는 사람은 인생살이가 좀 고달픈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예, 충분하게 이해가 되셨으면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